여기 폴란드 군수조달 매니저가 있는데요. 한국산 무기는 단순히 값싼 복제품에 불과하다고 믿고 있는데요. 그녀는 어떠한 이유로 이렇게 믿게 되었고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일로 충격을 받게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알비크 회사 회의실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제 이름은 리지아 트랄레츠카입니다. 폴란드 최대 방위산업체인 알비크에서 전략조달 매니저로 일하고 있었죠. 사람들은 저를 차갑고 집중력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었어요. 저는 숫자와 사실을 좋아했고 무기 시스템을 연구하며 우리나라가 어떤 것을 구매해야 할지 결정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비치고 있는 동안 저는 발표 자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한국산 무기가 왜 좋지 않은 선택인지 설명할 예정이었습니다. 몇 년 동안 저는 이렇게 믿고 있었어요. 한국산 무기는 그저 더 좋은 무기의 저렴한 복제품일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실전에서 충분히 테스트되지 않았다고요. 제 차트와 보고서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었어요. 아니, 그렇게 믿고 있었던 거죠. 휴대폰을 확인했는데 제 동생 세르빈에게서 온 메시지가 있었어요. 그는 우크라이나에서 자원병으로 싸우고 있었죠. 유일하게 남은 가족이에요. 매일 그가 보고 싶었지만 그의 용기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회의 오 분 전입니다. 제 비서가 문 사이로 얼굴을 내밀려 말하고 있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갈색 머리를 정돈하고 있었죠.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자신감을 보여주기 위해 꼿꼿이 서 있었어요. 날카로운 이목구비와 결연한 눈빛으로 남자들로 가득 찬 이 방에서 존중을 얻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똑똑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제가 항상 철저히 준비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회의실이 사람들로 채워지고 있었어요. 모두 큰 테이블 주변에 앉고 있었죠. 테이블 끝쪽에 앉아있는 아라카와 요시오, 일본 방위산업 컨설턴트를 발견했어요. 그는 항상 완벽한 정장을 입고 반듯한 검은 머리와 날카로운 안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그도 한국산 무기에 대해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서구권 무기만이 충분히 좋다고 믿고 있었죠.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하며 말했어요. 오늘은 한국산 무기가 우리 군인들에게 왜 너무 위험한 선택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십 분 동안 비용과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한국산 무기와 미국, 유럽산 무기를 비교하는 차트를 보여주고 있었죠. 차갑고 명확한 사실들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군인들의 생명은 검증되지 않은 시스템에 맡기기에는 너무 소중합니다. 설명하고 있었어요. 이 한국산 무기들은 실전에서 충분히 테스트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군대의 안전을 걸고 도박하는 것과 같은 일이 될 겁니다. 아라카와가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실험실 테스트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의 격식 있는 말투로 이야기하고 있었죠. 오직 전장 경험만이 중요합니다. 전통적인 서구권 시스템은 수십 년 동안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 왔습니다. 회의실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 주장에 설득된 것 같았어요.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장 잘하는 일이었죠.
데이터를 분석하고 감정이 아닌 사실에 기초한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것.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서 휴대폰을 확인하고 있었어요. 알 수 없는 번호로부터 온 세 통의 부재중 전화가 있었죠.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문자 메시지도 보였습니다. 당신 동생의 부대가 공격받았습니다. 심한 교전 중입니다. 즉시 연락주세요. 손이 떨리며 그 번호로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한 남자가 전화를 받아 세르빈의 부대가 포격을 맞았다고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여러 군인들이 부상을 입거나 실종되었다고 했어요. 제 동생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거의 손에서 전화기가 떨어질 뻔했어요. 머릿속이 하얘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차트와 숫자가 갑자기 쓸모없게 느껴지고 있었어요. 이제 무기 시스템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방금 비판했던 바로 그 장비에 의존할지도 모르는 제 동생, 제 유일한 가족의 생명에 관한 문제였어요. 동생을 찾아야 해 혼잣말로 속삭이고 있었어요. 며칠 동안 거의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폴란드 우크라이나 국경 근처의 병원으로 갔어요. 그곳에서는 약품과 걱정의 냄새가 가득했죠. 의사와 간호사들이 복도에서 바쁘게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세르빈에 대한 소식을 기다리며 몇 시간 동안 앉아 있었어요. 그때 한 의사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트랄레츠카 씨? 동생분을 찾았습니다. 살아있어요. 안도감이 파도처럼 밀려오고 있었어요. 하지만 의사가 다음에 한 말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한국산 방탄복이 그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구조팀이 한국 장비를 사용해 그를 전장에서 찾아 구출했어요. 저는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몰라 그대로 서 있었어요. 제가 믿었던 모든 것이 이제 의문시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세르빈을 보았을 때 그는 창백했지만 살아있었고 작은 미소를 지을 수 있었어요. 한국 장비가 날 구했어. 리지아, 그가 약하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것 없었다면 난 여기 없었을 거야. 침대에 걸려있는 차트를 보고 있었어요. 기록에는 그를 죽일 뻔한 파편을 막아낸 한국산 방탄복에 대한 언급이 있었습니다. 그의 방탄복 잔해에는 Made in Korea라는 글자가 분명하게 표시되어 있었어요. 동생의 손을 잡으며 눈물이 맺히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계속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마도 제 강한 의견은 그저 편견이었을 뿐이었을지도 몰라요. 처음으로 한국산 무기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의문을 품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서울을 방문하는 폴란드 대표단에 합류하라는 초대를 받았어요. 이 여행이 제 모든 믿음에 도전이 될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기술 덕분에 살아있는 동생을 본 후 저는 가야만 했어요. 직접 확인해봐야 했죠. 손에 든 초대장을 보며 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제가 이해했다고 생각했던 세계가 제 주변에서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변해야 했죠. 비행기가 제 주변에서 윙윙거리며 서울로 날아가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우리 아래에 있는 구름을 바라보고 있었죠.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세르빈을 발견한 지 이제 이 주가 지났어요. 한국산 장비가 그의 목숨을 구했다는 것을 알게 된 지 이 주가 지난 거죠. 이제 저는 폴란드 대표단과 함께 한국에 가서 이 무기들을 직접 확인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무릎 위에 올려둔 폴더를 손으로 꽉 쥐고 있었어요. 그 안에는 한국산 무기에 관한 제 오래된 보고서들이 들어있었죠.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저는 상사들 앞에 서서 한국산 무기가 위험한 복제품이라고 말하고 있었어요. 이제는 제가 완전히 잘못 생각했던 건 아닌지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서울이 아래에 나타났는데 마치 지도처럼 펼쳐진 거대한 도시였어요. 높은 건물들이 하늘까지 뻗어 있었고 밝은 불빛들이 사방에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싸구려 복제품을 만드는 나라처럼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와 강력한 기술이 있는 곳처럼 보이고 있었죠. 곧 착륙하겠습니다. 승무원이 말하고 있었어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있었습니다. 저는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고 있었어요. 단지 새로운 나라뿐만 아니라 새로운 사고방식으로요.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제가 무엇을 믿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게 되었어요. 서울의 호텔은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잠시 휴식을 취한 후 우리 대표단은 한국의 방위산업 공장을 방문하고 있었죠. 저는 어수선한 작업장과 부주의한 작업자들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신 깨끗하고 정돈된 건물에 꼼꼼한 작업자들과 현대적인 기계들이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표지판이 눈에 띄었어요. 우리는 무기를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보호하는 도구를 만듭니다. 한국인 남성이 우리 그룹을 향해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는 키가 약 백팔십 센티미터로 컸고 단정한 검은 머리와 친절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죠. 깨끗한 흰색 실험실 가운을 입고 있었는데 그 배지에는 현욱 수석 엔지니어라고 쓰여 있었어요. 우리 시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욱이 따뜻한 미소로 말하고 있었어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하고 사려 깊었습니다. 우리가 방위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공장을 둘러보는 동안 모든 것이 잘 정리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었어요. 작업자들은 각 부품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었고 기계들은 장비가 승인되기 전에 세 번씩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각 부품은 세 단계의 검증 과정을 통과해야 합니다. 현욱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노력을 기울일 가치가 있다고 믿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던 세르빈이 생각났어요. 한 생명, 제 동생의 생명, 이, 이 장비로 구해졌죠. 목이 메어오고 있었습니다. 관광 중에 아라카와 요시오가 제 옆에서 걷고 있었어요. 그는 전혀 감동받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의 세련된 안경 뒤로 얼굴은 여전히 심각하게 유지되고 있었어요. 실험실 조건은 전장이 아닙니다. 그가 저에게 조용히 말하고 있었어요. 이런 테스트들은 실제 전투 상황에 대해 아무것도 증명하지 못합니다. 한때 저도 그에게 동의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확신이 서지 않았죠. 제 동생을 죽음에서 구한 파편을 막은 한국산 방탄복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실험실 테스트가 아니었어요. 그건 현실이었죠. 점심시간에도 아라카와는 계속 비판하고 있었어요. 그는 의자에 꼿꼿이 앉아 있었고 그의 어두운 정장은 완벽하게 다려져 있었습니다. 전통적인 서구 기업들의 무기는 수십 년의 증명이 있습니다. 그가 말하고 있었어요. 새로운 시스템은 항상 알 수 없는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현욱은 인내심 있게 듣고 있었어요. 그런 다음 노트북을 열어 우크라이나, 시리아 및 현재 한국산 장비가 사용되고 있는 다른 분쟁 지역의 영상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우리 시스템은 매일 생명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실입니다. 저는 영상을 주의 깊게 보고 있었어요. 제 동생을 구한 것과 같은 장비를 사용하는 군인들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걱정하지 않고 자신감 있어 보였어요. 그들은 이 무기에 자신의 생명을 맡기고 있었습니다. 점심 후 현욱은 우리를 테스트룸으로 데려갔어요. 여기서는 방탄복의 강도를 테스트하기 위해 총알을 발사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당신 동생을 구한 것과 같은 모델입니다. 현욱이 저에게 조용히 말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싶으세요? 말을 할 수 없어서 그냥 고개만 끄덕이고 있었어요. 시연은 꼼꼼하고 상세했어요. 그들은 방탄복이 다양한 총알과 파편을 어떻게 막는지 정확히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각 테스트는 기록되고 있었고 각 실패는 개선을 위해 연구되고 있었죠. 우리는 모든 테스트에서 배웁니다. 현욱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실패조차도 우리에게 더 많은 생명을 구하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나중에 그는 그들의 회사가 만드는 의료 장비를 보여주고 있었어요. 제 동생을 전장에서 구출하는데 도움을 준 것과 같은 종류였죠. 왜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나요? 제가 그에게 물었어요. 그냥 충분히 잘 작동하는 무기를 만들면 되지 않나요? 현욱의 얼굴이 진지해졌어요. 한국은 전쟁을 알고 있습니다. 그가 간단히 말했어요. 우리의 역사는 방위가 정치나 돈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것은 가족과 집을 보호하는 것에 관한 거죠. 우리가 만드는 모든 무기는 누군가의 형제나 자매나 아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이 저를 물리적인 힘으로 치는 것 같았어요. 저의 수년간의 분석은 숫자, 비용, 기술적 사양에 기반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무기 뒤에 있는 사람들이나 그것이 구할 수 있는 생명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제 오래된 보고서들을 다시 읽어보고 있었어요. 이제 그 단어들이 차갑고 공허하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국산 무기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관심을 이해하지 못한 채 판단했던 거죠. 제 동생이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같은 곳에서의 실제 결과를 보지 않고 무시했던 거예요. 노트북을 열고 새 문서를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오늘 본 것에 대해 쓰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기술적인 세부 사항뿐만 아니라 그것들 뒤에 있는 철학에 대해서도요. 단지 장비뿐만 아니라 그것을 만드는 사람들과 그들이 왜 그렇게 신경을 쓰는지에 대해서도 쓰고 있었어요. 창밖으로 서울이 불빛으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 도시, 이 나라가 저를 놀라게 했어요. 그리고 내일 저는 더 많은 것을 볼 거예요. 내일 저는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더 많은 진실을 배울 거였습니다. 다시 세르빈을 생각하며 짧은 메시지를 보냈어요. 여기서 정말 많은 것을 배우고 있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네. 그의 답장이 빨리 왔어요. 내가 말했잖아. 들은 것이 아니라 내가 보는 것을 믿어. 몇 년 만에 처음으로 그것이 바로 제가 계획하고 있는 일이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서울의 호텔 창문을 통해 쏟아지고 있었어요. 저는 몇 시간 동안 깨어 있었는데 어제 본 모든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죠. 침대 위에는 종이들이 펼쳐져 있었어요. 한쪽에는 한국산 무기에 관한 제 오래된 보고서들이, 다른 쪽에는 어제 공장 방문에서 작성한 새로운 노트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두 자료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전화기를 집어들어 세르빈에게 전화를 걸고 있었어요. 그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는데 병원에서 마지막으로 봤을 때보다 좋아 보였습니다. 오늘 기분이 어때? 그의 뺨에 혈색이 돌아온 것을 보고 안도하며 물었어요. 날이 갈수록 더 강해지고 있어. 그가 작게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한국은 어때? 생각이 바뀌었어? 서울 도시를 창밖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조금씩 바뀌고 있어. 인정했죠. 여기 모든 것이 내가 예상했던 것과 달라. 공장은 너무 깨끗하고 정돈되어 있었어. 모든 것을 세 번씩 테스트하더라고. 봤지? 내가 말했잖아. 세르빈이 말하고 있었어요. 때로는 그냥 보고서만 읽는 게 아니라 직접 눈으로 봐야 할 필요가 있어. 통화 후 오늘의 방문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현욱이 우리 대표단을 새로운 장비를 설계하는 연구 센터로 데려갈 예정이었죠. 긴장되면서도 설레고 있었어요. 오늘은 방위 기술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바꿀지도 모르는 날이었으니까요. 연구센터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컸어요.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이 큰 방에서 컴퓨터로 작업하고 장비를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바쁘고 집중해 보였어요. 현욱이 입구에서 우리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우리가 방위 시스템을 어떻게 설계하고 테스트하는지 보게 될 겁니다. 그가 말했어요. 저를 따라오세요. 우리는 보안문을 지나 새로운 기술을 만드는 특별한 구역으로 걸어 들어가고 있었어요. 한 방에서는 엔지니어들이 방탄복 디자인을 작업하고 있었고, 다른 방에서는 위험한 상황에서 군인들이 서로 대화할 수 있도록 돕는 통신 시스템을 테스트하고 있었습니다. 아라카와 요시오가 저 옆에서 걷고 있었고 그의 표정은 심각했어요. 그는 모든 멈춤마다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극도로 추운 환경에서도 작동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죠?
그가 한 엔지니어에게 물었어요. 이 시스템이 젖거나 진흙투성이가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가 다른 엔지니어에게 물었습니다. 매번 한국 엔지니어들은 자세한 설명과 테스트 결과를 보여주며 대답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화를 내거나 방어적이 되지 않았어요. 그저 증거를 보여줄 뿐이었죠. 저는 아라카와의 얼굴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는 자신이 반박할 수 있는 쉬운 대답을 기대했었는데 대신 실제 테스트로 뒷받침되는 복잡하고 사려 깊은 응답을 받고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그의 눈에서 의심이 보이고 있었어요. 점심 식사 후 현욱은 저를 특별한 테스트룸으로 데려갔어요. 여기는 당신 동생의 목숨을 구한 방탄복을 테스트하는 곳입니다. 그가 조용히 말했어요. 시연을 보고 싶으세요? 심장이 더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것은 제가 원하면서도 두려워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그를 따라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안에서는 기술자들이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세르빈이 다쳤을 때 입고 있던 것과 동일한 방탄복을 설치하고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인체처럼 작용하는 젤블록을 놓았어요. 기계가 방탄복을 향해 조준하고 있었는데 거의 제 동생을 죽일 뻔했던 것과 같은 파편을 발사할 준비가 되어 있었죠. 우리는 모든 설계를 모든 종류의 위협에 대해 테스트합니다. 현욱이 설명하고 있었어요. 뭔가 실패하면 통과할 때까지 개선합니다. 기술자들이 안전 장벽 뒤로 이동했어요. 큰 버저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리고 날카로운 테스트 발사 소리가 들렸어요. 결과를 확인했을 때 방탄복이 파편들을 막아내고 있었어요. 그 뒤에 있는 젤에는 깊은 상처가 아닌 작은 움푹 들어간 자국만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람이었다면 생명을 위협하는 부상이 아닌 멍만 들었을 거예요. 이것이 당신 동생이 살아남은 방법입니다. 현욱이 말했어요. 방탄복이 설계된 대로 정확히 작동했죠. 테스트 결과를 응시하며 세르빈의 부상을 설명한 병원 차트를 기억하고 있었어요. 심각한 타박상이지만 깊은 상처는 없었죠. 이 테스트에서 젤블록을 살린 것처럼 한국산 방탄복이 그의 목숨을 구했던 거예요. 다른 시나리오를 보고 싶으시면 더 많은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현욱이 제안했어요. 다음 한 시간 동안 방탄복을 다양한 위협에 대해 테스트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일부 테스트는 다른 것보다 더 나은 결과를 보여주었지만 엔지니어들은 각 결과를 정직하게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무언가가 완벽하게 작동하지 않을 때는 그것을 어떻게 개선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었죠. 그날 오후 늦게 현욱은 저를 그의 사무실로 차를 마셔 초대했어요. 방은 단순하지만 편안했고 책장에는 공학 서적들이, 책상 위에는 가족 사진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왜 방위 엔지니어가 되셨나요? 우리가 앉아있는 동안 그에게 물었어요. 현욱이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제 할아버지는 한국전쟁에서 싸우셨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할아버지는 열악한 장비 때문에 얼마나 많은 생명이 잃어버렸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저는 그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군복을 입은 할아버지의 사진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한국에서는 전쟁이 단지 싸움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에 관한 거죠. 우리가 만드는 모든 장비는 누군가의 가족 구성원에게 생사의 갈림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다시 세르빈을 생각하게 됐어요. 한국산 방탄복 한 벌이 제 동생의 생사를 갈랐던 거죠. 저는 몇 년 동안 한국 장비가 그저 싸구려 복제품이라고 믿어왔어요. 제 편견이 부끄러워서 인정했어요. 서구권 무기만이 충분히 좋다고 생각했죠. 현욱은 화가 나 보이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논쟁이 아닌 결과에 초점을 맞춥니다. 실제 전투에서 우리 장비를 사용하는 군인들은 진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의 사무실을 나오면서 다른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삼 일 전 서울에 도착한 차갑고 분석적인 조달 매니저가 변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데이터와 테스트를 믿고 있었지만 이제는 방위 기술이 단지 페이지 위의 숫자들보다 더 많은 것을 포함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우리 대표단은 공식 만찬에 참석했어요. 정부 관계자들과 방위 산업 리더들이 우리 국가들 간의 협력에 대한 연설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라카와가 테이블 건너편에 앉아 있었어요. 그는 오후 시연 이후로 조용했습니다. 그의 차례가 되어 연설할 때 그는 저를 놀라게 했어요. 전통과 입증된 역사가 중요하다는 제 입장을 유지하면서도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서울에서 목격한 인상적인 테스트 체계와 품질 관리를 인정해야 합니다. 완전한 마음의 변화는 아니었지만 그에게서 나온 말치고는 중요한 것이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와서 노트북을 열고 새로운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이것은 제가 이전에 작성했던 어떤 것과도 달랐습니다. 기술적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실제 전장 경험의 이야기도 포함하고 있었어요. 비용 분석뿐만 아니라 기술 뒤에 있는 철학도 포함하고 있었죠. 처음으로 전체 그림을 보고 있었어요. 그리고 폴란드로 돌아갔을 때 아무것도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 현욱이 저를 예상치 못한 곳으로 데려가고 있었어요. 전쟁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추모관이었습니다. 건물은 조용하고 평화로웠으며 높은 창문을 통해 부드러운 빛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군인들과 일반 시민들의 사진이 벽을 따라 줄지어 걸려 있었습니다. 일부는 한국전쟁 시절에 아주 오래된 사진들이었고 다른 것들은 더 최근의 것들이었어요. 이것이 우리가 하는 일의 이유입니다. 현욱이 부드럽게 말하고 있었어요. 돈을 벌거나 다른 나라보다 우리가 더 낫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보호가 실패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합니다. 저는 천천히 추모관을 걸으며 사진 속 얼굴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각 사람은 가족, 친구, 그리고 꿈이 있었습니다. 각각의 상실은 많은 사람들의 삶을 영원히 바꿔놓았죠. 세르빈을 잃을 뻔했던 것이 얼마나 가까웠는지 생각하니 목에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들고 있었어요. 최고의 방위 기술은 단지 총알을 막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현욱이 계속 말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진정으로 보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이죠. 사람들, 가족들, 미래들입니다. 조용한 추모관에 서 있으면서 이 여정을 통해 소중한 것을 얻었다는 것을 깨닫고 있었어요. 단지 한국 방위 시스템에 대한 지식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더 깊은 이해였습니다. 제 차가운 숫자들과 비용 분석은 이제 모든 장비 뒤에 있는 인간 이야기에 비하면 피상적으로 느껴지고 있었어요. 이것이 제 보상이었습니다. 데이터를 넘어서는 지혜. 이제 최고의 결정은 머리와 마음 모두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배운 모든 것을 정리하는 데 몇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알비크의 상사들을 위한 새로운 발표 자료를 만들고 있었죠. 이것은 불과 몇 주 전에 발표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든 기술적 데이터, 테스트 결과, 성능 지표, 내구성 통계 등을 포함시켰어요. 하지만 꼼꼼한 테스트 과정을 보여주는 공장 사진들도 추가했습니다. 실제 사례 연구로 세르빈의 이야기와 의료 차트도 포함시켰어요. 심지어 한국 방위 기술 뒤에 있는 철학을 설명하기 위해 추모관 사진들도 추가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불안감 대신 설레는 마음이 들고 있었어요. 수년 동안 저는 분석적이고 차가우며 순전히 숫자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는 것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은 전체 그림의 절반에 불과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진정한 이해는 데이터와 그 뒤에 있는 인간 이야기 모두를 보는 것에서 오는 것이었죠. 세르빈에게 전화를 걸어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목소리가 달라졌네, 그가 말했어요. 더, 뭐랄까, 인간적이야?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그럴지도 몰라. 여기서 많은 것을 배웠어. 단지 무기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 동생이 계속 옳았다는 걸 인정하는 거지. 그가 놀리듯 말하고 있었어요. 너무 믿지는 마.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일주일 후 저는 폴란드 알비크 본사의 익숙한 회의실에 서 있었어요. 제 반한국 발표를 들었던 같은 사람들이 이제 제가 왜 완전히 생각을 바꿨는지 듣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호기심 많은 얼굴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일부는 회의적으로 보였죠. 아라카와는 테이블 맨 끝에 앉아 있었고 그의 표정은 신중하게 중립적이었습니다. 두 달 전 저는 여기 서서 한국 방위 기술이 위험하고 신뢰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시작했어요. 제 목소리는 안정적이고 명확했습니다. 오늘 저는 제가 틀렸다는 것을 말하러 왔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했어요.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세르빈의 사진과 그의 목숨을 구한 한국산 방탄복이 옆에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제 동생은 오늘 한국 기술 덕분에 살아있습니다. 말했어요. 하지만 이것은 단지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훨씬 더 큰 무언가의 증거입니다. 다음 삼십 분 동안 서울에서 배운 모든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었어요. 엄격한 테스트 과정들, 삼 단계 검증 시스템, 우크라이나와 다른 분쟁 지역에서의 전장 데이터, 생명 구하는 것을 무엇보다 우선시하는 철학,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비교 차트를 보여주며 말했어요. 한국 시스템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서구권 대안들만큼 잘 또는 더 잘 작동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단지 성능이 아니라 목적입니다. 아라카와를 힐끗 보았어요. 그는 무시하는 표정이 아니라 사려 깊은 표정으로 집중해서 보고 있었습니다. 아라카와 씨는 지난 회의에서 실험실 테스트가 전장 효과를 증명하지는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말했어요. 그는 옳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동생의 목숨을 구한 사례를 포함해 실제 전투 지역에서의 광범위한 현장 데이터를 포함시켰습니다. 아라카와가 살짝 고개를 끄덕이며 제 요점을 인정하고 있었어요. 결론적으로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주면서 말했어요. 저는 알비크가 한국 방위 제조업체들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추구할 것을 권장합니다. 그들의 기술은 단지 비용 효율적이고 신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분쟁 지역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대한 깊은 이해로 만들어졌습니다. 인간의 생명입니다. 발표를 마쳤을 때 방은 잠시 조용했어요. 그런 다음 질문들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지난번과는 달랐어요. 의심과 비판 대신 사람들은 특정 한국 시스템과 가능한 협력 기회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했습니다. 그 후 몇 주 동안 알비크는 한국 방위 기업들과 공식적인 논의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제 보고서는 우리 회사의 새로운 전략적 방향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세르비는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되어 현역으로 복귀했어요. 그는 한국산 장비가 어떻게 그의 목숨을 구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다니며 그의 부대의 다른 군인들과 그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경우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했어요. 여전히 데이터와 꼼꼼한 분석을 믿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사양과 테스트 결과를 연구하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모든 결정에서 인간적인 요소도 찾고 있었어요. 종이 위에서 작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 현실에서 작동하는 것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국제회의에서 아라카와와 저는 때때로 여전히 의견이 다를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 사이에는 새로운 존중이 생겨났습니다. 그는 심지어 제가 본 것을 보기 위해 직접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어요. 어느 날 아침 서울에서 온 택배를 받았어요. 안에는 현욱과 함께 방문했던 추모관의 액자에 넣은 사진과 그의 메모가 들어있었습니다. 우리가 왜 이 일을 하는지 기억하세요. 그 사진을 제 사무실에 걸어두었어요. 매일 볼 수 있는 곳에요. 그것은 저에게 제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을 상기시켜 주고 있었습니다. 최고의 결정은 꼼꼼한 분석과 인간의 필요에 대한 깊은 이해 모두에서 나온다는 것이었죠. 제 여정은 편견으로 시작해서 지혜로 끝났어요. 저는 무기를 평가하기 위해 한국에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신 단지 제 전문적인 의견뿐만 아니라 제 삶에 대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바꾼 생명을 보호하는 것에 관한 철학을 발견했어요. 매주 영상 통화 중에 미소 짓고 있는 제 동생의 얼굴을 보면서 저는 그를 구한 한국 기술에 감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를 제 자신의 좁은 사고방식에서 구해준 여정에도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위험한 적은 무기나 위협이 아닙니다. 때로는 그것은 우리 자신의 닫힌 마음이죠. 이제 방위 시스템을 평가할 때 저는 항상 두 가지 질문을 하고 있어요. 사양에 따라 작동하나요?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을 보호하나요? 두 질문 모두 똑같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이해가 제 여정의 가장 큰 보상입니다. 여하튼 사연을 보내주신 리지아 트랄레츠카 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녀가 얻은 교훈은 진정한 보호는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시작된다는 한 줄의 명언으로 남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이야기를 통해 편견을 넘어서는 진짜 가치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사연 읽어드리는 감동사연해외 미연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